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명령의 내용 세 번째예요. 세 번째는 스스로 삼가야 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16, 17절을 봅니다. 16, 17절. 16, 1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아유, 아멘하기 싫어. 근데 <laughs> 그죠? 이런 거 아멘하기 싫어. 근데 말씀이잖아. 이것도 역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에요. 너희가 스스로 삼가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아멘 해야지. 아멘 하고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어? 스스로 삼가야 할 것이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축복을 보장하시면서도 동시에 우리의 죄 체질과 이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늘 실족하는 걸 아시기 때문에 경고의 말씀을 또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잘 들어보면요, 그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이것을 전제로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내 말 잘 들으면 약속한 그 땅을 차지하게 할게, 이게 아니에요. 차지할 거야. 그러나 그 안에 들어가서 스스로 삼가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정복할 것인가? 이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복자로서 잘 다스려서 더 풍성하기 위해 스스로 삼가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대학 가면 다 되는 줄 알았죠? 그치? 근데 대학 들어가 보니까 어때? 대학 들어가서가 문제지. <laughs> 그치? 그죠? 대학 들어가서가 문제야. 대학 들어가서 내가 어떻게, 어떤 대학에서의 삶을 4년을 보내는가, 그게 문제 아니겠어요? 아, 그러면 대학 다음에 어떡하지? 이제 취업 중요하지. 취업하면 되는 거야? 응? 취업해보니까 어때? 들어가서가 또 문제야. 취업이 물론 취업 중요하지만 취업 들어가서가 더 문제라고. 응? 생각해보세요. 취업해서 잘할 사람은요, 그런 사람이 취업 걱정하겠습니까? 대학 생활을 정말 잘할 사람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 대학 진학한 거 걱정하겠냐고요. 아니라고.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경계하시는 거예요. 경계하시는 거. 우리에게 뭐 시험에 합격하고 큰 돈을 벌고 성공의 반열에 오르고 결혼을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 들어가서가 문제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심을 따라, 각자의 부르심을 따라 도전한 것에 성공을 전제로 하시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에 맞는 삶을 지속하기 위해서 스스로 삼가야 할 것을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첫 번째, 바로 미혹하는 자들을 경계하라는 거예요. 미혹하는 자들. 마태복음 24장 24절에 예수님도 말씀하시죠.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laughs> 예? 택하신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스도인들까지도 미혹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미혹하는 건 뭐예요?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벗어나게. 미혹하는 도구가 뭔지 아십니까? 딴 게 아니에요. 저 바깥에 있는 그런 게 아니라고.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우리를 미혹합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에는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그래요. 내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도록 미혹한다고. 그 미혹당한 모습은 도대체 뭔데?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어떻게 된지 아시죠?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이 병 좀 낫게 해주세요. 이 병을 내가 고쳐주시면 내가 정말 잘 믿겠습니다. 헌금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병 낫기 전에는 막 헌금도 잘해. 응? 막 보내온다고. 기도해달라고. 내가 사정이 이렇다고 그러고. 병이 낫네? 수술이 잘 됐어. 응? 병이 낫네? 말짱해. 그냥 저 같은 사람도 하지 못하는 엄청난 운동을 막 하고 다녀. 이야, 얼마 전에 만났어요. 그래, 아이고, 뭐, 보니까 건강하게 잘 회복된 감사한 일이다. 다행이지. <laughs> 그래, 다행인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지. 했더니 표정이 안 좋더라고. <laughs> 교회는 가? 그랬더니, 요즘에 코로나잖아. <laughs> 그 코로나 전에는 잘 갔니? 아니, 뭐, 그렇지 뭐. 야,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예? 화장실 가기 전하고 후가 그렇게 다른가? 어? 병 낫기를 그렇게 간절히 원하는데 병 나은 다음에 하나님 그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너희가 차지한 그 땅에서 속히 망한다고. 또 스스로 삼가할 것들 두 번째는 우상숭배를 경계하라고 말씀하세요. 우상숭배 뭡니까? 요즘에 뭐 이렇게 깎아놓고 절하고 이런 사람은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문화체험 이런 정도로 알고 있을 테지만. 근데 더 보이지 않는 형상이 없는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기 중심적인 죄를 짓는 우상이에요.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거지. 나 중심으로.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그 죄들 중에 우리가 너무나 짓기 쉬운 거, 그게 뭔지 아세요? 인간적인 자신감이에요. 나 할 수 있다! 이런 거. 일체 유심조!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렇죠. 어디야? 올림픽에서 어느 선수가 그랬잖아요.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짠! 이겼어. 그걸 가지고 막 난리를 났었죠. 예? 그걸 가지고 어느 교회에서 막 예화로 쓰고 그러더라고. 그 친구 불교인데. 일체 유심조 사상을 가지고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런 거였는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아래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지. 이게 전제가 완전히 달라. 출발이 다르다고. 그런데 이 우상숭배라는 것은요, 인간적인 자신감, 그리고 나는 옳다 이거지. 심지어 자기 의를 하나님 앞에서 드러내기도 합니다. 마치 이런 거예요. 로마서 7장 18절에 이런 말씀 있죠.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 안에 나는 선한 것이 전혀 없는 자라는 거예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고 나는 벌레만도 못한 자라는 거예요. 응? 얼마나 겸손해, 그지? 근데 옆에 와가지고 누가 아이고 전 나쁜 사람 그러면은 인상이 확 찌그러지면서 <laughs> 당신이 나를 뭘 알아 이러면서 화를 버럭내는 거예요. 예? 이게 뭐죠? 자기 의를 드러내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고백은 말은 그렇게 하지만 타인의 지적에는 아주 격한 반감을 나타내는 건단 말이에요. 우상 숭배를 스스로 삼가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세 번째는 응답받고 멸망받는 짓은 그걸 삼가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응답을 받았는데 멸망길로 가는 거예요. 한번 빛을 받고 하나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이 있다는 거죠. 이들은 다시 새롭게 회개하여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죠. 히브리서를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을 것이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된다. 아멘. 똑같은 비를 맞았어요. 똑같은 내려주시는 이른 비, 늦은 비를 맞았어요. 그런데 어떤 곳에는 채소가 막 나옵니다. 아름다운 열매들이 나와요. 그런데 어떤 곳에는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막 나오는 거예요. 가시덤불, 엉겅퀴 나오면 뭐 한다고? 버림을 받는 거예요. 싹 다 가져다가 어떻게? 불살라 버리는 거예요. 똑같은 응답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합니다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감사와 찬송입니까? 아니면 됐다 이렇게 하면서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된 거 아니야? 운이 좋았어? 라고 하는 가시덤불 엉겅퀴를 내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스스로 삼가야 될 이유는요, 우리가 스스로 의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실력, 내 노력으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봐주시고 불러주시는 거라는 것, 여러분 분명하게 아셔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의롭다라고 불러주시니까 내가 마치 의로운 자인 것 마냥 착각을 하게 하는 그런 미혹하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고대교회 모든 가족들은요, 자신의 연약함과 죄인의 본성을 인정하고 언제 어디서나 내 생각, 내 욕심을 경계하여서 오직 하나님을 말씀에 청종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 실족하는 일이 없기를, 그리하여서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갈수록 더 풍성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